자, 1번 선택하신 분들 리딩 바로 보도록 할게요. 자, 우리 1번님들 카드 보니까 우리 1번님들은 사람을 너무 좋아하시는 분들로 지금 표현이 되고 있어요. 그런데 9월 한 달에는 맺고 끊음이 중요하다. 일단은 우리 여러분들이 일상생활에서 부족함을 느끼거나 불만족인 거는 없어요. 내 생활도 만족스럽고 사람들 간에 뭐 그런 큰 문제도 없지만 너무 퍼주는 행동, 너무 사람들에게 주기만 하는 행동 조금 자제하셨으면 좋겠다. 왜냐하면 우리 여러분들이 사람도 좋아하고 일상생활에 만족을 하시면서 긍정적이신 분들은 맞지만 사실 내면 안에 좀 우울한 감정이 있으신 분들이라서 사람한테 기대하고 상처받기 좀 쉬우신 분들로 판단이 돼요. 그래서 우리 여러분들 9월에 맺고 끊는 거 중요하고 누가 뭐 도와달라, 돈 빌려달라, 이거 해달라, 저거 해달라 이렇게 부탁하는 거 있잖아요. 그런 거에 있어서 맺고 끊는 게 굉장히 중요하고 실제로 9월에도 그런 부탁이 많이 들어오실 수도 있어요. 그러니까 우리 여러분들이 알아서 잘 하실 분들은 맞지만 그리고 실제로 여러분들이 잘 판단을 하시는 게 보여요. 그렇지만 평상시에 여러분들이 좀 사람 좋은 이미지였다면 9월 한 달은 조금 어느 정도 선을 그어놓고 사람들을 대하셔야 된다라고 말씀드리고 싶어요. 자, 그리고 우리 여러분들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이 여성분들이 많으셔서 일단 여성분들 측으로 얘기를 드리자면 인기가 조금 올라가는 시기이기도 해요. 애정적으로도 좋은 상승의 운이 있고 실제적으로 여러분들에게 대시하는 분들이 있을 수도 있고 특히 모임 안에서 이루어지는 관계가 있을 수도 있다고 해요. 그러니까 대인 관계가 나빠진다는 말이 아니라 대인 관계도 좋고 애정 관계도 다 좋지만 괜히 여러분들한테 뭔가를 부탁하고 이거 해달라 저거 해달라 이렇게 하시는 분들이 있으면 다 들어주지 말고 다 퍼주지 말고 여러분들의 판단력으로 맺고 끊는 게 굉장히 중요할 것 같다고 얘기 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그리고 지금 조언의 의미로 보자면 4번 컵카드 보여지죠. 우리 여러분들이 그동안 너무 바쁘셨던 분들인지 뭐 여러 사람들과 어울려 지내기를 좋아하시던 분들인지 잘 모르겠지만 그래도 혼자만의 시간을 좀 가지면서 생각하는 시간 많이 필요하다. 그리고 너무 다 믿지 말아라 이런 의미도 있어요. 모든 사람들을 다 믿고 여러분들이 물론 긍정적이신 분들이고 사람을 좋아하시는 분들이기 때문에 그게 나쁘다고 하는 건 아니지만 괜히 이런 거를 좀 이용하려고 하는 사람들이 있을 수 있다. 그렇기 때문에 9월에는 맺고 끊음을 좀 생각을 하시면서 여러 사람들에게 다 퍼주지 않는 게 좀 중요할 것 같아요. 자, 금전이 그렇게 나쁘진 않아요. 오히려 금전은 좀 모일 수 있는데 어떻게 보면 여러분들이 주변인들이 봤을 때 우리 여러분들이 가진 금전이 꽤나 좀 있다. 그런 이미지로 볼 수가 있어요. 그래서 자꾸 뭐 돈 빌려달라, 뭐 이거 해달라, 저거 해달라 좀 부탁을 할 수도 있는데 우리 여러분들이 가진 것을 너무 보여주지 않는 게 중요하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9월은 사람들과 어울려 노는 거 다 좋지만 그래도 30일 중에 30일 다 사람 만나고 놀러 나가는 것보다는 그래도 30일 중에 한 열흘만 사람 만나고 여러분들의 개인 시간 갖는 거 굉장히 중요하다고 말씀드리고 싶어요. 자, 여러분들이 굳이 이렇게 막 돌아다니지 않아도 사람들한테 잘 보이려고 노력하지 않아도 알아서 사람들이 붙고 자꾸 여러분들이 가진 기운이 사람들을 이렇게 끌어모으는 그런 기운이 있기 때문에 그 중에서도 좋은 사람들만 이렇게 나한테 붙으면 너무 좋겠지만 10명 중에 한두 명은 안 좋은 사람도 같이 딸려오기 마련이니까 그러한 점을 좀 주의할 상황으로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그리고 여러분들이 내면에 가진 우울함, 쓸쓸함, 이런 것들을 굳이 사람으로 풀려고 하지 마시고 여러분들이 가진 개인 취미를 한다든지 뭐 여러분들이 좋아하는 것을 하시면서 푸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너무 사람한테 기대지 않는 게 중요한 9월달이신 것 같아요. 자, 1번 분들 리딩 여기까지 할게요. 자, 2번 분들 리딩 바로 보도록 할게요. 자, 우리 2번님들 카드를 이렇게 보니까 9월 이전에 여러분들의 생활에 있어서 말씀을 먼저 드리자면 직장에서의 좀 문제가 있으셨을 수도 있어요. 아니면 사업하시는 분들이라면 사업 문제라든지 어쨌든 내 생계가 걸려있는 일, 직장과 연결되는 일, 그런 일 쪽에 좀 문제가 있으셨을 수도 있다라고 지금 보여지는데, 간단한 예시를 들자면 이곳에 계속 다니게 될 줄 알았는데 갑자기 관두게 된다던가 아니면 직장 내에서 약간 트러블이 있다든지 예상치 못한 데서 좀 문제가 일어난다는 걸 의미해요. 지금 여기 탑카드가 보여지죠? 직장이라고 하면 또 금전이랑도 연결이 되겠죠? 예를 들어 뭐 금전, 직장의 문제가 맞았다고 하면 여러분들이 이거를 빨리 수습하고 해결하려고 어떠한 모션을 취하시긴 한 것 같아요. 그런데 9월 달에 여러분들의 기운을 이렇게 쭉 보니까 여러분들이 대담하게 이렇게 지르는 게 아니라 대기 상태라고 해야 될까요? 그러니까 뭔가를 하기에 앞서서 보류한다, 대기한다 이런 키워드가 지금 보여져요. 그러니까 이제 9월 달에는 여러분들이 할까 말까 이렇게 고민하는 상황이 놓여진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좀 보류하는 시간이 좀 길어질 수도 있어요. 어떠한 문제인지는 모르겠는데 9월 달에 여러분들에게 뭐 양자택일적인 문제도 들어와요. 이거를 선택할지 저거를 선택할지, 뭐 직장이랑 연결된 분들이시라면 A 직장을 갈지 B 직장을 갈지 이렇게 여러분들 스스로에게 양자택일 문제가 떨어진다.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주관을 잘 가지고 선택을 잘 하셔야 돼요. 근데 너무 오래 고민하지 마세요. 9월 달에 지금 보니까 우리 여러분들이 뭔가를 결정해야 되는데 그게 자꾸 겁이 나는 거예요. 내 선택에 내가 후회를 할까 봐 자꾸 겁이 나서 할까 말까 할까 말까 이렇게 좀 고민만 하다가 한 달이 다 끝나버릴 수도 있다. 지금 여기 소드 여왕 카드 보여지죠? 여러분들이 조금 못돼져도 돼요. 나빠져도 돼요. 냉철하게 선택을 하세요. 여러분들이 뭔가를 선택할 때 나만 편하자 하면 선택할 수 있어요. 근데 이제 여러분들이 내 주변 사람들도 생각하고 내 주변의 상황을 생각을 하다 보니까 선택을 이렇게 못 하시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조금 냉철하게 얘기를 드리자면 9월 한 달은 여러분들 자신만 오로지 생각하시면서 지내야 돼요. 내 자신만 돌봐야 되고, 물론 주변 사람, 지인, 대인관계 물론 중요해요. 그렇지만 9월 한 달만이라도 여러분들 자신을 돌보면서 여러분들 자신을 사랑하면서 조금 이기적으로 보일지라도 나만을 위한 선택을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좀 정리를 드리자면 할까 말까 하는 선택에 있어서 너무 오랜 고민은 힘드실 수도 있어요. 그러니까 좀 냉철하게 생각하시고 바로 이렇게 내지르는 그런 마음이 필요하시다 보면 될 것 같습니다. 전체적으로 우리 여러분들은 9월 달에 뭐 연애 문제, 인간관계 문제 이런 거 다 떠나서 직장과 좀 연결된 문제가 좀 커 보여요. 아니면 금전, 뭐 좀 그런 생계랑 연관된 문제가 좀 커 보이는데, 뭐 이사를 준비하시는 분들이라면 이사를 갈까 말까 이런 것도 해당이 되겠죠. 생계랑 연관이 되니까 어떻게 보면 현실적인 문제가 맞겠어요. 근데 이제 9월 달에 여러분들이 너무 오랜 고민, 너무 오랜 보류는 하지 마시고 최대한 빨리 선택하시고 결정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여러분들 자신만을 생각하시면서 지내는 한 달이 되셨으면 좋겠고요. 금전 상태가 그렇게 나쁘지는 않아요. 그런데 여러분들이 1부터 10 중에 10을 받을 수 있는 상황이어도 여러분들이 잘 알아보지 못해서 7까지만 받을 수 있는 상황에 놓일 수가 있다고 해요. 그러니까 정보력에 있어서도 많이 좀 수집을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많이 알아보시는 것도 중요하고 좀 정보력에 있어서 이것저것 알아보시는 필요성이 중요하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자, 그래서 사업 준비하시는 분들, 뭐 이직, 승진, 뭐 직장이랑 연결된 문제, 돈 문제 등등 그런 현실적인 문제에 있어서 너무 오랜 대기 상태는 좋지 않다. 여러분들 본인만 편하다면 여러분들 본인만 생각하고 내지르는 게 중요할 것 같아요. 주변 사람들 챙기는 거 물론 중요해요. 그런데 여태까지 너무 주변만 챙기셨다 해요. 그러니까 9월 한 달만큼은 여러분들을 위한 시간을 쓰셔도 좋고 여러분들을 위한 소비도 쓰셔도 좋고 여러분들의 행복, 여러분들의 편안함만을 생각을 하시고 결정하시는 편이 좋지 않을까 싶어요. 자, 2번 분들 리딩 여기까지 할게요. 자, 3번님들 카드 바로 보도록 할게요. 자, 우리 3번님들 카드 이렇게 보니까 우리 3번님들은 9월 달에 옆에 있는 사람, 가까운 사람, 예를 들어 뭐 내 남자친구, 내 여자친구 다 해당이 되겠죠. 소중함을 잘 생각을 하셔야 돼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걸핏하면은 후회할 수 있는 일이 좀 생기실 수도 있다고 해요. 마냥 부정적으로 얘기를 드리는 건 아니지만 옆에 있는 분이 여러분들을 많이 지금 이해해주고 배려해주고 생각을 해준다 이런 게 보여지는데 이 사람이 내 옆에 계속 있을 것 같다 뭐 라는 그런 안일한 생각에 옆에 있는 사람의 소중함을 조금 잊게 되는 상황이 있으실 수도 있다고 해요. 이제 그러한 면에 있어서 여러분들이 다소 감정적으로 나아가지 않는 게 중요해요. 일단 평정심 갖는 거 굉장히 중요하시고요. 여러분들이 9월 달에 다소 좀 감정 기복이 생기실 수가 있다고 해요. 그래서 평정심을 좀 유지하시고 중립적인 생각이 필요하다. 그리고 가까이 있는 사람에게 감정적으로 좀 대하지 않는 것도 중요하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지금 여기 은둔자 카드도 보여지듯이 여러분들이 9월 한 달 동안 이렇게 밖을 막 돌아다닌다든지 사람을 만난다든지 이런 거는 사실상 크지 않아요. 오히려 여러분들이 개인 시간을 가지고 여러분들이 집에서 보내는 시간이 굉장히 많다고 하는데 그러면서 자꾸 여러분들이 감정적으로 변하게 되고 가까운 사람한테도 자꾸 신경질적으로 나아가게 되고 좀 그런 일들이 있으실 수도 있다고 해요. 그러한 면에 있어서 명상이 필요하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명상까지는 아니더라도 여러분들이 뭐 일기를 써본다든지 여러분들의 생각 정리를 할 수 있는 뭐 글로 써본다든지 그런 식으로 여러분들 스스로 마음을 이렇게 추스릴 줄 아는 시간이 필요하다고 해요. 결과적으로 9월 달에는 여러분들이 감정 기복이 있다가도 잡아주는 옆에 있는 사람으로 인해서 평정심을 되찾게 된다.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9월 이전에도 좀 감정 기복이 있으셨을 수도 있어요. 그랬던 분들이시라면 9월 달에는 좀 평정심을 찾게 되는 상황이 있지 않을까 해요. 그리고 뭔가 사람에 있어서도 헤어질까 말까 고민하시는 분들도 있으실 수도 있어요. 9월 달에 이 사람이랑 헤어질까 말까. 그것조차도 9월 달에 바로 결정하기보다는 9월 한 달은 생각의 시간을 가져라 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어떻게 보면 뭔가를 좀 진행하고자 하는 거를 보류해도 좋다. 9월에 뭔가를 급하게 결정하지 않아도 되고 잠깐 보류해도 좋다. 그리고 평정심을 가지고 마음을 좀 다스리는 그런 시간을 좀 가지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이제 9월 달은 그래서 우리 여러분들 잠깐 쉬어가도 좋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고, 여기 풀카드 보여드리죠? 우리 여러분들이 속이 지금 많이 답답하신가 봐요. 여행도 가고 싶고 여기저기 막 돌아다니고 싶은데 내 상황이 마음처럼 그게 안 되니까 즐길 수 있는 것도 많이 없고, 그러니까 이제 스트레스는 자꾸 쌓여가고 옆에 있는 사람한테도 자꾸 신경질적으로 나아가게 된다라고 하는데 좀 대체할 수 있는 게 필요하다고 해요. 그래서 가까운 곳으로 뭐 산책 정도 해주셔도 좋고 햇빛 많이 보시는 거 중요해요. 자, 그래서 전체적으로 정리를 드리자면 평정심을 좀 가지시는 게 중요하고 옆에 있는 사람에 대한 소중함을 조금 아셨으면 좋겠는 그런 9월 한 달이 될 것 같습니다. 괜히 9월 달에 성급하게 결정하고 뭔가를 선택해서 후회하는 거는 또 마음 아픈 일이잖아요. 그렇다 보니까 내가 순간적으로 드는 감정, 생각이 있다 하더라도 9월에는 조금 충동적인 마음을 억제하고 생각할 수 있는 시간을 좀 가지셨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9월은 쉬어가면서 여러분들 자아를 좀 찾는 시간이 되실 것 같아요. 자, 그래서 전체적으로 우리 여러분들의 심리 상태에 대해서 제가 얘기를 많이 드렸는데 우울증에 빠지지 않는 것도 중요해요. 그래서 제가 아까 얘기 드렸듯이 햇빛 많이 봐라 하는 것도 뭐 구체적으로 뭐 다이나믹한 행동을 안 하셔도 되니까 가까운 곳으로 산책을 해보신다든지 가까운 곳에서 뭐 차 한잔 하신다든지 좀 기분 전환하실 수 있는 시간을 많이 가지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3번 분들 리딩 여기까지 할게요. 자, 4번 분들 리딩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 4번님들 카드 보니까 책임감이 어마어마하신 분들이에요. 그래서 어쩌면 가족을 위해서 뭔가 생계를 노력하고 계시는 분일 수도 있고, 꼭 가족이 아니더라도 뭐 책임감이 워낙 크신 분이다 보니까 내가 이 일이나 뭐 어떤 거를 내려놓고 싶어도 내려놓지 못한다고 해요. 어떻게 보면 좀 직책이 있는 자리에 좀 올라와 있는 분이실 수도 있고, 아니면 다른 의미로 뭐 일 중독이라든지 어쨌든 내가 이게 너무 괴롭고 힘들면서도 놓지 못하고 있는 상황이 보여져요. 그래서 우리 여러분들 9월 이전의 생활을 보니까 금전이나 직장이나 현실적인 문제가 그렇게 나쁘지는 않았어요, 사실. 그런데 우리 여러분들이 너무 지난 세월 동안 내 자유 누릴 거 못 누리고 내 취미 즐길 거 못 누리고 그냥 계속 돈만 벌고 계속 일만 하고 계속 책임자의 자리에서 밑에 사람들 관리하고 좀 이런 게 보여져요. 그래서 9월 달에도 사실은 전달이랑 그렇게 큰 차이는 없지만 우리 여러분들이 전달에는 좀 책임감에 힘겨웠다면 9월 달에는 여러분들을 좀 인정해주는 사람들이 하나씩 생기면서 여러분들의 힘듦, 여러분들의 노곤함을 좀 알아주는 분들이 생기실 것 같아요. 그러니까 알아주는 사람이 생기고 내가 이만큼 올라온 것에 대해서 알아주고 생각해주는 사람들이 생긴다. 여러분들이 대외적으로 보이는 이미지에서는 사람들이 여러분들을 굉장히 멋있게 생각해요. 저 사람 되게 대단하다. 여기까지 올라오기까지 정말 힘들었을 텐데 저 사람 되게 대단하다라고 보여지고 있고, 여러분들이 스스로 내가 생각했을 때 내가 하고 있는 게 별거 없다라고 생각하실 수 있겠지만 주변의 평판이 굉장히 좋으신 우리 여러분들이에요. 그래서 9월 달에 여러분들 스스로는 나는 보잘것없는 사람이야, 난 별거 없어 라고 생각을 해도 주변에서는 여러분들을 굉장히 직책 있는 사람, 훌륭한 사람, 그런 분으로 좀 보고 있고 존경할 수 있는 사람으로 바라본다고 해요. 우리 여러분들이 사람들 앞에서 힘든 거 잘 티 안 내는 분들이시고 워낙 내가 어쨌든 선택한 일은 내가 책임져야지 라는 그런 마인드가 있으신 분들이라 주변에서는 사실 여러분들이 얼마큼 힘든지 잘 몰라요. 근데 여러분들이 얘기를 안 해서 그러는 것도 있어요. 자, 그래서 지금 한 가지 조언을 드리고 싶은 거는 너무 책임감에 힘들어 하지 마시고 여러분들이 모든 걸 다 떠안으려 하지 말아라. 이제 가족이 있으신 분들이라면 가족을 위해서만 너무 열심히 사신 분들이실 수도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내려놓음이 좀 필요하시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여러분들이 하고 싶은 거 지금 있다고 해요. 여태까지 내가 딴 걸 하느라 계속 미루고 미뤘던 일들이 있다고 하는데 그거 지금 하셔도 좋다. 9월 달에 하셔도 좋다라고 말씀드리고 싶어요. 너무 계속 미루지 말고 하고 싶은 거 있으면 하고, 느리고 빠른 그런 나이는 없는 것 같아요. 지금 시작할 때가 가장 빠른 그런 순간이라고 생각이 들어서 우리 여러분들이 계속 미루고 미뤄왔던 것들 지금 실행하셔도 좋고, 9월 한 달은 그래도 주변인들에게 좀 인정을 받을 수 있는 그런 상황이 좀 놓여지고 책임감에 너무 힘들어하지 마시라고 말씀드리고 싶어요. 그리고 조언 드릴 게 많이 없어요, 사실은. 왜냐하면 주변 사람들한테도 잘하는 우리 여러분들이고 대인관계도 좋고 내가 맡은 업무에서도 최선을 다하시는 우리 여러분들이라 조언 드릴 게 많이 없지만 조금 주의를 할 점은 9월 한 달에 건강적인 문제, 좀 잠 푹 주무시는 거 중요하실 것 같아요. 잠도 푹 주무시고, 요즘 시대가 일에 매달릴 수밖에 없는 그런 시대이긴 하지만 여러분들이 하고 싶으셨던 거 9월에 진행하시면 매우 좋은 결과로 이어진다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4번 분들 리딩 여기까지 할게요. 5번 분들 리딩 바로 보도록 할게요.
자, 우리 5번 분들 카드 이렇게 보니까 우리 5번 분들 9월 한 달이 구사일생의 한 달이다라고 말씀드리고 싶어요. 왠지 자꾸 뭐 사업 쪽 자영업 하시는 분들 쪽으로 자꾸 생각이 되는데 뭐 금전 상태가 많이 안 좋으셨을 수도 있고 여러 상황들이 있었겠죠. 근데 이제 여러분들이 포기하지 않고 계속 달리는 모습이 보여져요. 그래도 여태 내가 계속 해오던 거고 내가 지켜오던 거니까 포기하지 말아야지, 계속 해야지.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9월 이전의 생활이 별로 좋지는 않으셨던 우리 여러분들이에요. 그러니까 요즘 시국이 좀 그렇다 보니까 자영업 하시는 분들도 많이 힘드신데 꼭 자영업이 아니더라도 우리 여러분들이 뭐 진로를 변경한다든지 직종을 변경한다든지 그 매 순간마다 좀 그런 생각이 많이 찾아오셨다고 해요. 근데 결국에는 우리 여러분들이 9월에 계속 그런 것을 유지를 하시면서 끝까지 결과물로 보여주시는 것 같아요. 관두지 않길 잘했다, 계속 하길 잘했다, 이런 말이 자꾸 나와요. 그러니까 이제 우리 여러분들 9월에 조금 힘드셨던 거 빛을 좀 보실 것 같고 관두시지 않은 거 굉장히 좀 잘 하신 일이다라고 말씀드리고 싶어요. 그러니까 뭔지는 모르겠어요. 이게 여러분들이 가진 뭐 직장일 수도 있고 취미일 수도 있고 여러분들이 뭐 사람에 관련된 일일 수도 있지만 결국에는 여러분들이 아, 그냥 관두지 않고 계속 하길 잘했다라는 생각을 9월 달에 하신다고 하고 그만큼 나에게 따라오는 대가, 보상이 있다고 해요. 그러니까 여러분들 지금 모든 걸 다 내려놓고 떠나고 싶어 하세요. 너무 지친다, 너무 지치고 그냥 다 필요 없고 그냥 어디 혼자 한적한 데 가서 혼자 살고 싶다 뭐 이런 생각도 해보셨을 수도 있어요. 근데 결국에는 여러분들이 가진 강인한 멘탈로 9월까지 계속 끌고 가시는 것 같아요. 그래서 우리 여러분들이 9월 달에 좀 나아져요. 그래서 지금 너무 포기하지 않으셨으면 좋겠다라고 말씀드리고 싶고, 그리고 소소한 행복도 찾아오시는 것 같은데 그 안에 사랑의 기운도 찾아온다고 해요. 그래서 이제 옆에 뭐 배우자가 있는 분들이시라면 배우자와 사이가 좀 좋아지신다든지 남자친구, 여자친구가 필요하신 분들이라면 뭐 생긴다든지 그런 것처럼 어느 정도 9월 달에 나에게 애정운이 조금 더 오는 게 있으니까 설렘도 느끼면서 내 상황도 좀 나아지면서 아, 이제 조금 풀리나? 내 인생 조금 풀리나? 그런 기분 드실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여러분들이 뭔가 최후의 수단으로 뭔가 히든카드가 좀 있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그동안 9월 이전의 생활에는 조금 힘드셨다면 9월 달에는 이대로는 안 되겠다 하고 여러분들이 꺼내는 비장의 무기가 있다고 해요. 그게 좋은 결과로 작용이 돼서 끝까지 조금 끌고 나간다 하니까 9월 달에는 다 필요 없고 주변 사람들 말 많이 들을 필요 없고 여러분들이 생각한 대로 그대로 진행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너무 그동안 힘들었던 거 너무 아쉬웠다, 힘들다 이런 생각 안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왜냐면 뭐 뻔한 말이지만 지나간 일이고 뭐 여러분들이 생각했을 때 저번 달에 이렇게 했더라면 내가 좀 편했을 텐데, 저번 달에 내가 이렇게 했었으면 좀 나아졌을 텐데 이런 생각 드실 수 있는데 그런 생각보다는 앞으로의 미래가 더 중요하고 실제적으로 9월 한 달이 너무 좋게 흘러가기 때문에 그 지나간 달들을 후회하는 것은 별로 의미가 없다라고 얘기를 드리고 싶어요. 그리고 여러분들이 그동안의 시행착오를 겪고 겪어서 이 자리까지 올라올 수 있었던 거니까 그동안의 시행착오를 너무 힘들었다, 너무 괴로웠다, 고통스러웠다 이거보다도 지금의 나를 만들어줄 수 있는 발판이었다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동안 너무 고생 많이 하셨던 분들이에요. 우리 5번 분들. 9월 한 달은 그래서 우리 여러분들이 하던 거를 계속 쭉 하시는 것도 좋고 관두지 않으실 것 같아요. 계속 꾸준히 하시면서 빛을 보시는 것 같고 지금 당장 다 내려놓고 떠나고 싶다고 하시더라도 지금 고지가 머지 않았어요. 조금만 더 노력하시고 하던 것에 있어서 힘을 쏟으시면 분명히 여유로워지는 날도 찾아오고 내가 이렇게 현생에 굳이 안 매달려도 조금 숨통 트이는 날이 찾아온다. 그러니까 9월 한 달에 여러분들에게 굉장히 좀 중요한 달이 될 것 같아요. 뭐 사업을 하시는 분들, 자영업 하시는 분들, 직장 다니시는 분들, 뭐 프리랜서 등등 여러분들이 이 영상을 보실 테지만 우리 여러분들이 조금 더 지위가 올라가는 게 보여지니까 그동안 너무 힘들고 이게 너무 힘들어요, 고통스러워요 하시던 분들 9월에는 여러분들의 지위, 명예가 좀 올라간다. 이제 좀 서서히 여러분들이 풀리기 시작하는 한 달이 될 것 같습니다. 자, 5번 분들 리딩 여기까지 할게요.